한국과 몽골 사이에는 중국이 있습니다. 몽골의 땅 면적과 한국의 땅 면적을 비교해보면 몽골은 약 1,560, 415제곱킬로미터의 면적을 가지고 있으면 이는 한반도의 면적보다 약 32배 큽니다. 한국은 약 100, 363제곱킬로미터로 비록 작은 국가일지라도 경제력과 인구 밀도로는 세계에서 주목받고 있는 나라입니다. 큰 면적을 가진 몽골은 풍부한 자연자원과 넓은 초원, 사막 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한 몽골은 가축이 많이 사는 국가로 유명하며 몽골 인구보다 가축수가 훨씬 많아 고기값은 싼 편입니다. 몽골은 주로 몽고어라는 언어를 사용합니다. 몽고어는 몽골의 공식 언어이며 국민들 사이에 널리 사용됩니다. 이 언어는 몽골인들뿐만 아니라 중앙아시아 지역의 일부 다른 지역에서도 말해집니다. 몽골어는 알타이어족에 속하는 언어로서 그 구조와 발음은 독특하며 알파벳은 키릴 문자가 사용됩니다. 몽골어는 호모니 한글로는 뜻이 같은 글자가 다른 발음을 가지는 조음 언어인 특징을 가지고 있어 학습이 어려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에는 모국어로 몽골어를 사용하지 않는 몽골인들 사이에서는 공식 언어인 한국어, 영어 등 다른 언어들의 사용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만약 한국과 몽골이 국가연합이 된다면 공통으로 한국어와 한글 사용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 대신 몽골의 거대한 몽골 역사문화관을 아주 크고 화려하게 만들어서 몽골의 훌륭한 역사와 전통, 언어, 글자, 문화 등을 아주 세말하고 상세하게 전시하고 기록하여 몽골인의 자존심을 크게 만족시켜 주어야 합니다. 몽골과 한국의 왕래는 항공편이 가장 좋을 것입니다. 국호는 한국 몽골연합국이 좋을 것입니다. 한국과 몽골은 인구 밀도 측면에서도 큰 차이를 보입니다. 몽골은 면적이 넓은 반면 인구는 상대적으로 적어서 3.3만 명 정도인데 반해 한국은 약 5천만 명의 인구를 가지고 있습니다.